네, 어, 아니에요. 박수를. 아니, 아니, 아니. 어, 박수를 받을 만한 행위를 안먹다는행위 내용을 잘 모르시거나, 혹시 그, 정보를 못 들으신 분들 중에 이제 공연이 다 끝나서 뒤에 그 돌아가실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어, 팀원 스테이지 오늘 17번째 무대 완벽한 타이밍이었구요. 이제 잠시 뒤부터 어, 무대 인사 잠깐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아시겠지만 어, 무대 인사 지금 시간부터는 끝날 때까지는 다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별도의 포토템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재소개를 어, 안 했네요. 어, 17번째 팀원 스테이지를 계속 같이 하고 있는 사회를 맡고 있는 저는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공연도 좋아하고 공연 제작사도 조그맣 하고 있는 이 i 그렇게 Stage, Timon e m 팀원 멤버 a d o r and Yong Surabam, and Yong Surabam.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 e r 들 m 실때 계속 박수 n k you v e 좋겠습니다. 아 t 아까 n k y o 가 말씀드렸는데 환호성은 좀 자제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완벽한 무대를 펼친 배우들을 맞이하는 이 순간 나도 모르게 탄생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입을 틀어막으시고 네, 박수 소리 그칸영화제나 그, 그 이런 거 보시면 아카데미 영화제 이런 거 보시면은 그만 좀 치라고 했을 때도 누가 그만 거칠 수 없는 감격에 겨워서 치는 박수 있잖아요. 요런 그, 걸로 요런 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능하시죠? 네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악공연을 보신 분들 저녁 공연도 비슷한 질문으로 이루어질 텐데 저녁 못, 못 들어봤던 처음 듣는 질문인 것처럼 그런 이해받다 드리고 어, 배우들의 재치 있는 답변이 나올 때는 소리를 내지 말라고 하니까 무슨 소리 없이 참다가 보면 병날 수 있으니까 어깨도 들썩들썩 벌려서 약간 분위기가 좀 좋다 이런 걸 배우들한테 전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 네, 네, 아까 조금 아까만요. 앞으로을 해보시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완벽한 공연을 펼쳐주신 우리 완벽한 타인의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배우들 약간 지금 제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방송도 흔들, 아, 신났네요 네. 자, 팀원 스테이지, 어, 팀원에서 이렇게 이런 얘리 많이 해주셔서 8월 1일까지 공연을 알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앞으로 남은 좌석들이 계속 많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배우들 나오셨으니까, 우리, 아까는 체험 기록했는데 이번에는 제 재범 배우님부터 네. 간단한 인사 부탁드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멜레 역할을 맡은 이재범입니다 연이 조금씩 간단한데 조금만 좀 길게 맞네. 조금만 더 길게? 네. 조금만 더 길게. 네. 조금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완벽한 타인에서 싸류로 쌓요 렐레의 부인역을 맡은 정연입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슬그문화의 엠터 고백한 타임 혜택로 맡은 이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그냥 본인 소개 정도만 하셨으니까 대표에서 여8의 배우분들을 대표해서 유현 배우님이 팀늘스테이지에 오신 관객분들을 대표로 공인장에 찾으셨으니까 한마디 그냥 인사 말씀부탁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평균 같은 주말에 그, 이 공연을 벌써 몇 번째 보시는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실 수도 있고, 팀원 스테이지 거기에 오늘 처음 이 공연을 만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어쩌면은 시국 때문에 올해 첫 공연을 이 공연으로 하실 분들도 계실 수도 있거든요. 이런 관객분들 모셨으니까 우리 배우분들께 공통적인 질문을 좀 포괄적으로 드리려고 해요. 하나씩 으걸 선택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공연 준비하시는 동안, 준비하는 기간, 그리고 공연 시작한 지한 달. 어정 있었던 에피소드나 어떤 소감 같은 걸 말씀해 주셔도 되고 또는 l so then, so 주시는 l d r e n s 채워 주시 l d r e n so children, so children, so children, so children, so children, so children, so c h i l 니다 e n 많은 건 같진 않았어요. 그러려고 이제 먹는 연기를 직접 해야 하다 보니까, 어, 연습실에서 뭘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어, 펌프기를 하다보고, 직접 먹으면서 연기하는 그런 연습? 네, 그런 것도 생각을 하요 먹는 연습. <laughs> 먹으면서 대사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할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 어, 최근에는 공연하면서 생기는, 거 오늘, 제가 먹다가, 돈 많이 튀더라고요. <laughs> 대사하면서, 그렇게 안 하고 싶었는데, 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몸으로 이렇게 자꾸, 빗밥으로 나서좀 참깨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재밌으면 어필을 더 듣고 싶으시겠는 예, 고맙습니다. どうも。Uh huh. <laughs> 시청자랑 같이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배우들이 공연 장에와서 텍스트들이 계속 바뀌어요. 바뀔 때마다 어 그래도 그 연습실에서 그팀이 엄청 좋았어서 만날 때마다 뭔가 새롭게 그냥 매일 첫 공연 것처럼 즐겁게 공연하고 가는 게 저희한테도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주역 분들 모시고 또한번더 찾아주시면 감사할것같습니다 저희끼리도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그런 분들도 많아요. 되게 오늘 본캐스트를 너무 훌륭한 선배님들, 후배님들 다 재밌게 하고 있고, 또 다른 캐스트도 정말 재밌습니다. 많이 많이 웃어보내주시고또 찾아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제오빠한테 물고, 헤프한 스타일는데 스타일 스타일 스타 루이지 전화왔을 <받았을> 때 헤픈 형을 저렇게 쳐요 남순이 화은 별거 아니라는 뜻이라고 네, 아, 네. 아, 저희 을 하면서 도보다 즐거운 생활입니다여러분들 즐거운 많이 많이 습니다 <laughs> 어, 오늘 낮에도 그랬고 저녁에도 그랬고 배우분들끼리 만나시면 연습기간부터 시작해서 만났었을것 같은데 이런 조합은 우리 이번에 봤을 때 이제 저두 번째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마 공연이 공연좀 관심이 가신 분들은 계속 찾아주시면은 아마 볼 때마다 새로운 조합을 좀 다른 재미를 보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이제 무대에서 마칠 시간이 됐고요 배분들께 미리 사전에 말씀을 안 드려서 잠깐만 보이주래요 여러분들 제가 모두 이렇게 읽을 거예요 별도의 되는 거예요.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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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어원 100원 100원 1 0 0 s 100원 1 0 0 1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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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0이지가0 0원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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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그리고 완벽한 우리 객석에 계신 관객분들 어려운 시기에 기소를 하는 관객분들께 자, 팀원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공연은 어디? 심지어 심지어